오늘은 면역의 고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이 있었습니다.
제품인데 나는 이거 이상
준호 헤어를 엑싯하신 강윤선의장님과 요번에 명인이 되신 순대실록의 육경희 대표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셨습니다.
가서 내가 왜 기다리니까?
그동안에 살아왔던 얘기, 저희들에게 교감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주시고 각자 한 해 동안 아, 지내온 이야기들을 서로서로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언니 그리고 왜 샘수가 너무 이렇게 저기를 완전히 많이
내년에 해야 될 것들을 서로 발표하면서 아, 앞으로 더 잘 해내겠다는 그런 사업적인 얘기도 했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윤선 언니께서 저 개인적으로 윤선 언니라고 부르는데 저에게도 응원을 해주셔서 제가 기쁨에 눈물도 흘리기도 했답니다. 이렇게 좋은 사업하는 언니 동생들과 함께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항상 사랑으로 챙겨주시는 두 언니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